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인생의 선배님들 그리고 후배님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이 좁은 방구석에 갇힌 늙은이에게는 세상과 소통하는 유일한 끈이 됩니다. 오늘 저녁 메뉴는 편의점에서 유통기한 임박 상품으로 싸게 산 컵라면입니다. 이곳은 서울 변두리 보증금도 없는 월세 이십오만 원짜리 고시원입니다. 창문이 없어 낮인지 밤인지도 모르는 이곳. 옆방 청년이 게임을 하며 지르는 비명소리와 복도 끝에서 들려오는 취객의 구토 소리가 제 유일한 벗입니다. 제 이름은 박만수. 올해 예순셋입니다. 불과 오 년 전 제 별명이 뭔지 아십니까? 박이사, 아니 박상무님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십 대 기업의 임원. 제 손끝에서 수백억짜리 결제가 오가고 제가 기침만 해도 부하 직원들이 감기약을 사들고 뛰어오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강남 한복판 오십 평 아파트, 기사 딸린 검은색 세단, 주말이면 필드로 나가던 골프 회동. 그것이 저의 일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는 왜 이 곰팡이 핀 벽지를 바라보며 라면 국물에 밥을 말고 있을까요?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인생 정말 찰나더군요. 눈 한번 감았다 떴더니 천국에서 지옥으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어쩌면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줄 예방주사가 될지도 모릅니다. 잘 나가던 대기업 상무가 어떻게 빈털터리가 되어 고시원 쪽방으로 굴러떨어졌는지 그 기막히고 뼈아픈 몰락의 기록을 시작합니다. 오 년 전 겨울, 제 인생은 그야말로 정점이었습니다. 퇴임식 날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호텔 연회장을 가득 메운 화환들, 그 꽃향기가 머리가 아플 정도로 진동했죠. 단상에 올라가 감사패를 받는데 그 크리스털 패가 어찌나 묵직하던지 그 무게가 곧 제 인생의 무게라고 생각했습니다. 대표이사님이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박상무, 그동안 고생 많았어. 자네 같은 인재가 떠난다니 회사의 손실이야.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삼십 년 근속. 평사원으로 입사해 임원의 자리까지. 저는 승리자였습니다. 남들이 명예퇴직 칼바람에 추풍낙엽처럼 떨어져 나갈 때 저는 끝까지 살아남아 박수 칠 때 떠나는 거니까요. 그날 밤 아내와 고급 일식집에서 축배를 들었습니다. 일 인당 삼십만 원짜리 코스 요리. 접시 위에 금가루가 뿌려진 회를 보며 제가 말했습니다. 여보, 이제 고생 끝이야. 퇴직금 들어온 거 봤지? 거기다 우리 강남 아파트 두 채 시세가 얼마야. 당신 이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내 밥 안 차려줘도 돼. 우리 여행이나 다니면서 폼나게 살자고. 아내는 웃고 있었지만 눈가에는 묘한 그늘이 있었습니다.
그래요, 고생했어요. 근데 당신, 이제 정말 회사 안 나가는 거죠? 갑자기 집에만 있으면 답답해서 어쩌나. 답답하긴. 나 박만수야. 오라는 데가 줄을 섰어. 자문역으로 와달라는 중소기업도 있고 강해 요청도 쇄도할 거라고. 저는 큰 소리 쳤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고백하건대 그건 제 자신을 속이는 거짓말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육 시. 습관처럼 눈이 떠졌는데 갈 곳이 없었습니다. 양복을 입을 필요도 넥타이를 멜 필요도 없었죠. 거실로 나가니 썰렁한 공기만 감돌았습니다. 아내가 청소기를 돌리는 소리가 유난히 시끄럽게 들렸습니다. 아, 나는 이제 뒷방 늙은이가 된 건가? 그 공허함. 평생 차고 있던 명찰을 떼어낸 자리가 그렇게 시릴 줄은 몰랐습니다. 통장에 찍힌 수억 원의 퇴직금도 그 구멍난 가슴을 채워주지는 못하더군요. 저는 여전히 현역이고 싶었습니다. 아니, 더 높이 올라가서 저를 내보낸 회사가 후회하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 삐뚤어진 인정 욕구, 그것이 화근이었습니다. 은퇴 후 세 개월쯤 지났을까요? 골프 연습장에서 시간을 죽이고 있을 때였습니다. 어이, 박상무 아니야? 누군가 제 어깨를 툭 쳤습니다. 돌아보니 대학 동창 김 사장이었습니다. 학교 다닐 땐 촌스럽기 그지없던 녀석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명품으로 휘감고 서 있었습니다. 손목에는 롤렉스 시계가 번쩍거리고 주차장에는 번호판도 좋은 최신형 벤츠가 세워져 있었죠. 이야, 만수 너 은퇴했다며? 얼굴 좋아졌다. 나는 요즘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서 죽겠다. 사업이라는 게 참 돈 쓸어 담는 것도 중노동이야. 그 녀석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제 자존심을 긁었습니다. 나는 은퇴한 늙은이인데 이 녀석은 잘 나가는 사업가라니. 묘한 패배감이 들었습니다. 김 사장은 저를 강남의 최고급 멤버십 룸살롱으로 데려갔습니다. 술값으로 수백만 원을 일시불로 긁으면서 눈 하나 깜짝 안 하더군요. 만수야, 솔직히 말해서 너 그 퇴직금이랑 아파트, 은행에 넣어봤자 이자 얼마나 나오냐? 요즘 같은 인플레이션 시대에 현금 쥐고 있는 건 바보짓이야. 돈이 돈을 벌게 해야지. 그날부터 녀석은 저를 집요하게 공략했습니다. 어느 날은 경기도 외곽의 야산으로 저를 데려갔습니다. 허허벌판이었지만 김 사장은 마치 그곳에 세워질 빌딩이 눈에 보이는 것처럼 열변을 토했습니다. 여기 봐라. 저기 깃발 꽂힌 거 보이지? 다음 달에 국토부 발표난다. 지하철 연장선 들어오고 대규모 산업단지 조성될 거야. 내 고등학교 선배가 국토부 국장인 거 알지? 이건 일 급 정보야. 그는 품 안에서 꼬깃꼬깃한 도면 하나를 꺼내 보여주었습니다. 대외비라는 빨간 도장이 찍힌 서류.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이거 너한테만 보여주는 거야. 다른 놈들이 냄새 맡으면 곤란하니까. 딱 삼십억만 묻어. 삼 년 뒤에 백오십억으로 돌려줄게. 너 강남에 빌딩 하나 올려서 회장님 소리 듣고 살아야지. 언제까지 방구석에서 마누라 눈치만 보고 살래? 회장님. 그 단어가 제 이성을 마비시켰습니다. 평생 월급쟁이로 살았던 서름, 은퇴 후 느꼈던 무력감. 이 모든 걸 한 방에 날려버릴 기회처럼 보였습니다. 삼십억이 백오십억이 된다. 그러면 나는 다시 주인공이 되는 거다. 집으로 돌아온 저는 눈이 뒤집혀 있었습니다. 당장이라도 돈을 보내지 않으면 누군가 그 기회를 채갈 것만 같아 안달이 났습니다. 아내에게 아파트 두 채를 담보로 대출을 받고 퇴직금을 합쳐 투자하겠다고 통보했습니다. 그날 밤 저희 집 거실에서는 전쟁이 났습니다. 여보, 당신 미쳤어요? 그게 어떤 돈인데? 평생 당신이 피땀 흘려번 돈이고 우리 노후 자금이잖아요. 김 사장 그 사람 대학 때도 사기쳐서 도망 다녔다는 소문 있었어요. 제발 정신 좀 차려요. 아내는 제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울부짖었습니다. 평소 순종적이었던 아내가 그렇게 격렬하게 반대하는 건 처음 봤습니다. 하지만 이미 탐욕에 눈이 먼 제게 아내의 눈물은 그저 제 성공을 가로막는 장애물로만 보였습니다. 저는 해서는 안 될 말을 내뱉고 말았습니다. 당신이 뭘 알아? 방구석에서 밥이나 하던 여자가 사업을 알아, 투자를 알아? 내가 다 우리 가족 잘 먹고 잘 살자고 하는 짓 아니야. 나 박만수야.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없어서 당할 것 같아? 그러다 잘못되면요? 혹시라도 잘못되면 우린 길거리에 나앉아요. 제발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평범하게 살아요. 나 당신이랑 백오십억 없어도 행복하게 살 수 있어. 시끄러워. 평범하게. 남들처럼 지질하게 늙어가라고. 난 그렇게 못 살아. 내일 당장 인감도장 내놔. 저는 아내를 거칠게 뿌리쳤습니다. 아내는 바닥에 주저앉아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그 울음소리를 뒤로하고 안방 문을 쾅 닫고 들어왔을 때 제 손은 분노로, 아니 사실은 알 수 없는 불안감으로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불안을 애써 외면했습니다. 다음 날 저는 아내 몰래 훔쳐나온 인감도장을 들고 은행으로 향했습니다. 은행 직원이 서류를 검토하며 물었습니다. 상무님, 이거 전 재산이나 다름없는데 정말 이대로 진행하시겠습니까? 요즘 기획부동산 사기가 워낙 많아서요.
허허, 이 사람. 내가 대기업 상무 출신이야. 내가 다 알아보고 하는 거니 잔말 말고 처리나 해. 제 손으로 제 발로 지옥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이었습니다. 송금 버튼을 누르는 순간 통장의 잔액은 영 원이 되었지만 제 머릿속에는 이미 백오십억 원이 입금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김 사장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 친구. 입금했다. 우리 이제 부자 되는 일만 남은 거지. 수화기 너머 김 사장의 목소리가 평소보다 조금 더 들떠 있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럼 만수야. 넌 이제 내 생명의 은인이다. 조금만 기다려라. 대박 터뜨려 줄 테니. 그것이 저와 제 가족을 파멸로 이끈 마지막 통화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돈을 보내고 난 후 처음 몇 달간 저는 구름 위를 걷는 기분이었습니다. 김 사장은 약속 하나는 칼같이 지키더군요. 매달 일 일이 되면 어김없이 제 통장에 배당금 명목으로 오백만 원이 찍혔습니다. 휴대폰 뱅킹 알림 소리, 띠링. 그 소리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음악처럼 들렸습니다. 저는 그 돈을 보란 듯이 썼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아내에게 시위하듯 펑펑 써댔습니다. 백화점에 가서 아내가 평소엔 거들떠보지도 않던 비싼 코트를 사서 안겨주며 말했습니다. 꺼봐, 당신 남편 박만수야. 내가 쓸데없는 짓 하겠어? 앉아서 숨만 쉬어도 대기업 부장 월급이 들어오는데 왜 그렇게 반대를 했어, 응? 아내는 코트를 받아들고도 웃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돈이 불에 댄 듯 뜨겁다는 표정으로 서랍 깊숙이 넣어두더군요. 여보, 이 돈 정말 괜찮은 거예요? 너무 쉽게 들어오니까 더 무서워요. 제발 원금이라도 회수하면 안 돼요? 그때 저는 아내의 그 현명한 직감을 여자의 쓸데없는 걱정으로 치부했습니다. 저는 더 과감해졌습니다. 낡은 국산 차를 팔아버리고 일억이 넘는 수입차를 계약했습니다. 동창 모임에 나가면 제가 술값을 도맡아 냈습니다. 야, 박상무. 역시 클래스가 다르네. 은퇴하고 더 잘 나가. 박 회장님이라고 불러라, 하하. 친구들의 부러움 섞인 찬사, 그게 마약이었습니다. 그 달콤한 뽕에 취해 저는 현실 감각을 완전히 상실해가고 있었습니다. 김 사장이 가끔 술자리에서 만수야, 땅 용도 변경 허가가 거의 다 났다. 이제 백오십억 되는 건 시간 문제야 라고 할 때마다 저는 제 머릿속에서 이미 강남 빌딩 주인이 되어 세입자들에게 갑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파국은 예고편도 없이 본방송으로 들이닥치더군요. 정확히 일 년이 지난 시점부터였습니다. 배당금 입금 날짜가 하루 이틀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어, 만수야. 미안해. 지금 구청 담당자가 바뀌면서 인허가 서류 보완이 좀 필요하대. 자금이 잠깐 묶였는데 다음 달에 두 달치 한꺼번에 줄게. 걱정하지 마. 처음엔 믿었습니다.
아니, 믿어야만 했습니다. 의심하는 순간 제가 저질러 놓은 모든 일이 잘못됐다는 걸 인정해야 하니까요. 그 공포를 마주하기 싫어서 억지로 믿었습니다. 하지만 두 달이 지나고 세 달이 지나도 통장은 조용했습니다. 김 사장은 전화를 피하기 시작했고 나중에는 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져 있어 라는 기계음만 반복될 뿐이었습니다. 그때 느꼈던 공포를 아십니까? 한겨울 얼음물에 발가벗고 던져진 기분. 등줄기에서 식은땀이 나는데 속은 타들어가서 재가 되어버리는 느낌. 밤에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아내 몰래 베란다에 나가 줄담배를 피우며 떨리는 손으로 계속 통화 버튼만 눌렀습니다. 제발 받아라, 제발 받아라. 운명의 그날 아침 저는 미친 사람처럼 차를 몰고 김 사장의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강남의 번듯한 오피스 빌딩. 엘리베이터가 십 층에 멈추고 문이 열리는 순간 저는 숨이 턱 막혔습니다. 항상 활기차고 북적거리던 사무실 복도가 쥐 죽은 듯 고요했습니다. 복도 끝에 있는 김 사장의 사무실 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그 유리문 위에는 하얀 종이 한 장이 비스듬히 붙어 있었습니다. 건물주 임대료 장기 체납으로 인한 출입 금지 및 명도 소송 진행 중. 아, 아. 입에서는 짐승 같은 신음소리만 새어나왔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차가운 복도 바닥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때 저 말고도 그 앞을 서성이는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머리가 하얗게 센 노신사 아이를 업은 아주머니, 넋이 나간 표정의 중년 남성. 모두 김 사장에게 당한 피해자들이었습니다. 건물 경비원이 빗자루질을 하며 혀를 찼습니다. 아이고, 사장님도 김 사장 찾으러 왔슈? 늦었어, 한참 늦었어. 저번 주말 밤에 트럭 불러서 짐 싹 빼서 날랐어. 여기 투자했다가 망한 사람이 한 트럭이야. 경찰서 가봐요. 거기 난리도 아니여. 경찰서에 갔더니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습니다. 내 돈 내놔. 내 딸 결혼 자금이야. 이 사기꾼 놈아. 내가 너를 믿었는데. 고소장을 접수하러 온 수십 명의 피해자가 울부짖고 있었습니다. 담당 형사가 피곤한 얼굴로 저에게 말해주더군요. 선생님, 마음에 준비하세요. 김씨 작정하고 설계한 겁니다. 그 땅이요? 개발 제한 구역 중에서도 절대 안 풀리는 맹지입니다. 보여준 국토부 도면? 그거 문방구에서 파는 종이에 도장만 파서 찍은 가짜고요. 피해액만 오백억이 넘습니다. 지금 해외로 튀었을 가능성이 커요. 하늘이 무너진다는 표현 들어보셨죠? 그런데 실제로 겪어보니 하늘이 무너지는 게 아니었습니다.
땅이 꺼지고 세상의 모든 소리가 차단되고 제 심장이 갈기갈기 찢겨서 바닥에 흩뿌려지는 것 같았습니다. 삼십억. 내 삼십 년의 청춘, 상사에게 굽실거리고 후배들에게 치이며 버텨낸 시간, 우리 가족의 안식처, 내 노후의 존엄성. 그 모든 게 휴지 조각이 되어 증발해버린 것입니다. 경찰서를 비틀거려 나오는데 강남대로의 화려한 전광판 불빛이 저를 조롱하는 것 같았습니다. 병신 같은 놈. 넌 끝났어. 넌 이제 아무것도 아니야. 지옥은 그때부터가 진짜였습니다. 은행에서는 빚 독촉 전화가 하루에 수십 통씩 빗발쳤습니다. 집으로, 휴대폰으로, 심지어 예전 직장 동료들에게까지 전화가 갔더군요. 박만수 씨 대출금 상환하셔야죠. 담보물 경매 들어갑니다. 어느 날 아침 법원 집행관들이 들이닥쳤습니다. 그들은 감정 없는 표정으로 우리 집 티비, 냉장고, 소파, 심지어 아내가 아끼던 자개장에까지 빨간 압류 딱지를 붙였습니다. 탁, 탁, 탁. 그 딱지 붙이는 소리가 마치 제관 뚜껑에 못을 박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아내는 안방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귀를 막고 떨고 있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아들이 들어왔습니다. 빨간 딱지로 도배된 집안 꼴을 보더니 저를 향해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버지, 도대체 무슨 짓을 하신 거예요? 제 결혼 자금까지 다 가져가셨잖아요. 그 돈이 어떤 돈인데. 제가 아버지 아들인 게 부끄러워요. 어떻게 가장이라는 사람이 가족을 이렇게 벼랑 끝으로 밀어넣어요? 평소 저를 세상에서 제일 존경한다던 아들이었습니다. 그 아들의 눈빛이 경멸과 증오로 바뀌어 있는 걸 보는 순간 저는 차라리 혀를 깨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아내는 조용히 짐을 쌌습니다. 소리 지르고 욕이라도 해주길 바랐는데 아내는 너무나 차분했습니다. 그 차분함이 더 무서웠습니다. 여보, 미안해. 내가 다시 일어설게. 응? 제 비굴한 변명에 아내는 저를 쳐다보지도 않고 말했습니다. 당신 돈 잃은 건 용서할 수 있어요. 살다가 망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당신은 내 믿음을 팔아먹었어. 가족보다 당신의 그 알량한 자존심, 대박의 꿈이 더 중요했잖아. 난 그게 용서가 안 돼요. 이제 당신 알아서 살아요. 난 지쳤어. 아내의 캐리어 바퀴 굴러가는 소리가 멀어지고 현관문이 쿵 하고 닫혔습니다. 그 소리가 제 인생의 막을 내리는 종소리였습니다. 그렇게 오십 평 아파트는 남의 손에 넘어갔고 저는 쫓기듯 옷 가방 하나 달랑 들고 서울 변두리의 모텔을 전전하다간 결국 보증금도 없는 이곳 고시원까지 흘러들어오게 된 겁니다.
고시원 첫날 밤. 한평 남짓한 방. 창문도 없고 다리를 뻗으면 발이 벽에 닿는 관 같은 방. 퀴퀴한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벽 너머에서는 누군가의 코 고는 소리, 복도에서는 취객의 고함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최고급 호텔 침구에서 잠들던 제가 이제는 벼룩이 나올 것 같은 이불을 덮고 누워 있었습니다. 죽자. 그냥 죽어버리자. 수십 번도 더 생각했습니다. 옥상 난간에 올라가 아래를 내려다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참 비겁하게도 죽을 용기는 없더군요. 그리고 더 비참한 건 죽고 싶은 와중에도 배는 고파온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주머니를 뒤져보니 꼬깃꼬깃한 천 원짜리 몇 장이 나왔습니다. 도둑고양이처럼 몰래 나가 편의점에서 제일 싼 컵라면 하나를 사들고 왔습니다. 공용 주방 정수기에서 뜨거운 물을 붓고 삼 분을 기다렸습니다. 그 삼 분이 왜 그렇게 길게 느껴지던지. 뚜껑을 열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면발을 입에 넣었습니다. 후루룩. 뜨겁고 짠 국물이 목구멍을 타고 넘어가는데 갑자기 눈앞이 흐려지더니 왈칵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꺼이꺼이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서러워서 울었고 억울해서 울었고 그리고 이 싸구려 라면이 너무 맛있어서 울었습니다. 살고 싶다는 본능이 제 자존심보다 강했던 겁니다. 라면 국물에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 걸 보며 벽에 걸린 제 양복을 쳐다보았습니다. 한때 저를 빛내주던 명품 양복이 좁은 방구석에 구겨져 걸려있는 꼴이 꼭 지금의 저 같았습니다. 그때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내가 정말로 그리워했던 건 백오십억이라는 돈이 아니었습니다. 퇴근하고 돌아오면 왔어요? 힘들었죠? 하며 맞아주던 아내의 목소리. 보글보글 끓는 된장찌개 냄새. 주말이면 소파에 누워 티비를 보며 아들과 나누던 시시한 농담들. 그 평범하고 지루하다고 생각했던 일상이 사실은 기적 같은 행복이었다는 걸. 돈으로 으스대며 가족을 무시했던 내가 사실은 가족이라는 울타리 없이는 아무것도 아닌 나약한 존재였다는 걸 모든 걸 다 잃고 빈털터리가 되어서야 뼈저리게 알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지금 예순이 넘은 나이에 일용직 노동을 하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예전 부하 직원들이 알아볼까봐 마스크를 눈까지 올려쓰고 흙먼지를 뒤집어쓰며 벽돌을 나릅니다. 허리가 끊어질 듯 아프고 손가락 마디마디가 쑤십니다. 하루 일당 십삼만 원. 예전엔 룸살롱 팁으로도 안 주던 그 돈이 지금 저에게는 생명줄입니다. 제가 저의 치부를, 이 부끄러운 밑바닥을 여러분 앞에 낱낱이 드러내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제발 저처럼 되지 마십시오. 나는 똑똑하니까 안 당해. 나는 왕년에 임원까지 했으니까 특별해. 제발 그 오만함을 버리십시오. 은퇴 후의 세상은 정글입니다.
회사라는 계급장을 떼고 나오는 순간 우리는 그저 힘없고 늙은 가진 것 조금 있는 먹잇감일 뿐입니다. 사기꾼들은 그 틈을 정확히 노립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 여러분에게 귓속말로 속삭입니까? 너한테만 주는 정보야. 남들 모르게 너만 부자 되게 해줄게. 단언컨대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 진짜 돈 되는 정보라면 자기 자식에게 주지 절대 친구나 선후배에게 주지 않습니다. High risk high return? 그건 젊은 친구들에게나 해당되는 말입니다. 우리 같은 은퇴자들에게 한 번의 실패는 다시 일어설 수 없는 끝을 의미합니다. 삼십억을 백억으로 불리는 것보다 내 주머니에 일억을 지키는 것이 백 배, 천 배 더 위대한 능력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곁에 있는 가족에게 잘하십시오. 대박 줬다가 쪽박 차지 마시고 오늘 저녁 아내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자식들에게 따뜻한 밥 한 끼 사주십시오. 백오십억이 있어도 혼자라면 지옥이고 단칸방에 살아도 내 편이 있다면 그곳이 천국입니다. 저는 그걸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 오늘 밤은 유난히 더 춥고 옆구리가 시리네요. 하지만 내일은 또 인력사무소에 나가야 하니 남은 라면 국물 마시고 억지로라도 눈을 붙여야겠습니다. 부디 여러분의 노후는 저보다 따뜻하고 평온하시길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진짜 인생을 배운 실패한 남자 박만수였습니다. 제 뼈아픈 후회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예방주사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